그쵸? 무섭다. 귀여워. 아, 귀여워. 우유야, 손톱 깎자. 손톱 깎자. 손톱 깎자. 우유 손톱 깎자. 일로와. 우유, 어디가? 손톱 깎아야지. 일로와. 우유. 우유 손톱 깎자. 손톱 깎자. 손톱 깎자. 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어. 응. 아이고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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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그쵸? 내 손 잘라야 되죠? 안녕, 안녕, 안녕. 내 손톱 자를 거예요. 응. 싫어. 엄청 엄청 싫어하네. 손톱 자르기. 아이고 싫어, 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어. 손톱 보여주세요. 이 손톱 보여주세요. 털에 가려서 잘 안 보여요. 어이구 잘하네. 잘하네. 웬일로 이렇게 얌전해? 우리 애기 너무 착해. 우리 왜 이렇게 착해요? 웬일로 이렇게 얌전해 있지? 원래 이런 애 아니잖아. 그치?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? 야, 옳지. 이래야 너지. 알겠어. 알겠어, 알겠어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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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하고 츄르 줄게. 이거 하면 츄르 줄게. 맞지? 너 츄르 줄게. 응, 어구, 나 깨워줄 거야? 응. 알았어. 아빠만 하자. 거의 다 했어. 거의 다 했어, 거의 다 했어. 거의 다 했어, 거의 다 했어. 아, 싫어, 싫어, 싫어. 아이, 싫어. 아이, 싫어, 아이, 싫어. 아이, 싫어. 아이, 싫어. 어? 두 개만 더 자르자. 두 개만 더 자르자. 두 개 더 자르고 츄르 먹자. 알았지? 애기 츄르 먹자. 두 개만 더 자르고 츄르 먹자. 알았지요? 알았지요, 내 새끼? 두 개만 더 자르고 츄르 먹어요. 알겠어? 아이고, 잘해. 이거 잘랐다. 두 개만 더 자르고 츄르 먹자.
여기 짧네. 여기만 자르면 되겠다. 여기 엄지만 자르면 되겠다. 그치? 이거만 하나 자르자. 이거 다 자르면 다 자른 거야. 보여주세요. 이거 보여주세요, 우유야. 아, 싫어. 안 보여주기 싫어? 이거만 하면 돼. 이거 짧네. 안 해도 되겠다. 안 해도 되겠다. 다 했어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하나 더? 아, 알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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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? 여기야, 알았어. 알았어, 쭈루. 이거 원해? 알았어, 이거? 이거 오키, 오키. 바로 이 맛이야? 야, 앉아. 앉아, 옳지. 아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바닥이 없어. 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여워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구, 귀여워. 오구, 귀여워.